제가 안 쓰는 그릇들을 모아왔습니다. 깨진 컵도 있고 냅킨 꽂이와 소스통, 수저통도 있습니다. 깨진 화병도 있고요. 바닥에 구멍을 내서 화분을 만들어서 다육이를 심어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시잖아요. 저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흙을 꽉꽉 채우고 꽉 뒤집었어요. 그 다음에 망치로 구멍을 뚫을 거예요. 잠깐 멈. 그릇에 흙을 채우고 진동을 흡수하기 위해서 물을 물속에서 하거나 뭐 테이프를 붙이거나, 저는 흙을 꽉 채우고 뒤집어서 못을 박았습니다. 그리고 구멍을 뚫었는데요. 처음에는요, 이게 구멍이 이렇게 됐어요. 조그맣게 구멍을 뚫었다가 욕심을 내서 크게 뚫고 싶어서 크게 크게 하다 보니까 밑이 다 빠져버렸어요. 사람은 욕심을 내면 안 되나 봅니다. 그래서 이건 소심하게 작게 뚫었습니다. 이것도 못으로 조그만하게 구멍을 뚫었습니다. 바닥에 물구멍이 났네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따가 다육이를 심으려고 합니다. 제가 구멍을 뚫은 그릇에다가 음, 심어줄 아이들을 골라왔습니다. 어울리는 게 생각보다 없는데 한번 심어보겠습니다. 제가 구멍 뚫은 그릇에다가 다육이를 심었습니다. 레드아이스, 그 다음에 황홀한연꽃, 사피아나, 이거는 노마입니다.
아, 좀 더 색감이 화려한 아이로 심고 싶었는데 다음에는 조금 더 화려한 아이로 심어보겠습니다. 그래도 너무 예쁘네요.